아즈마 아키, 한일 톱텐쇼에서 폭발하다. 감성과 테크닉, 그리고 무대 위 존재감으로 완성한 다섯 개의 전설. 트로트를 좋아한다면, 그리고 한일 양국의 트로트 문화를 조금이라도 들여다본 사람이라면 아즈마 아키라는 이름을 모를 수 없다. 아즈마 아키는 단순히 일본 출신의 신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며 동시에 테크닉을 무기 삼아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예술가이다. 특히 케이비에스와 일본의 협력 방송 프로그램인 한일 톱텐쇼를 통해 그녀는 매회 놀라운 진화를 보여주며 팬층을 급격히 확장해왔다. 처음엔 어린 나이에 트로트를 부를 수 있을까 하는 시선이 많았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이제는 아즈마 아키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하는 것이 당연해졌고 그녀의 출연 여부만으로도 시청률이 오르내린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다. 그리고 그런 흐름의 중심에는 바로 다섯 개의 무대가 있다. 이 다섯 개의 무대는 단순히 잘 불렀다는 평가를 넘어서 트로트 무대가 줄 수 있는 감정의 최대치를 끌어올렸다는 점에서 특별하다. 감정의 디테일, 호흡의 조절, 관객과의 교감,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만의 해석과 표현력. 이 모든 것이 아즈마 아키라는 이름 아래 하나의 예술로 정리된 무대였다. 이제부터 그 다섯 개의 전설적인 무대를 하나씩 되짚어보며 왜 이 소녀가 지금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함께 확인해보자. 일. 젊은 태양 오십팔 회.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무대가 숨을 멈췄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모든 시선은 그녀에게 고정되었다. 젊은 태양은 단순한 고음이나 드라마틱한 전개가 매력인 곡이 아니다. 오히려 그 안에 숨어있는 정제된 열정과 절제된 감정이 중요하다. 아즈마 아키는 이 곡에서 그 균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부드럽고 깨끗한 톤으로 시작하지만 중반을 지나며 점차 감정을 끌어올린다. 그리고 후렴에서 정점을 찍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감정의 폭발이 지나치지 않게, 그러나 절실하게 전달된다. 무대가 끝난 후 유튜브에는 이 아이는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 감정선이 성인 가수보다 더 깊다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조회수는 빠르게 상승했다. 팬들의 반응뿐 아니라 음악 전문가들까지도 이 무대를 두고 한 곡 안에 한 편의 드라마가 담겨 있다고 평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라이브가 아닌 하나의 서사였다. 그리고 그 서사를 그녀는 완벽하게 지휘해냈다.
이. 정든 님 사십오 회. 이 무대는 그녀의 감성적 깊이를 보여준 결정적 순간이었다. 정든님이라는 곡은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부르는 절절한 정서를 담고 있다. 아즈마 아키는 마치 실제로 그 사람을 마음속에 떠올리는 듯한 표정과 시선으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특히 후반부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라는 가사에 이르렀을 때 눈을 살짝 감으며 부르는 장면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노래에 이입시켜 관객에게 공감을 이끌어낸다. 이 곡은 감정 과잉이 되면 오히려 얕아지는 곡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함정을 피하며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달했다. 무대가 끝난 뒤 조용히 눈시울을 훔치는 관객들의 모습은 이 무대가 얼마나 깊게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렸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삼. 사내 사십칠 회. 트로트의 대표적인 남성적인 곡, 사내. 원래는 남자 가수들이 특유의 저음과 무게감으로 부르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이 무대를 아즈마 아키가 맡는다는 소식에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다. 하지만 무대가 시작되고 첫 가사가 울려 퍼지자마자 그 우려는 모두 사라졌다. 그녀는 이 곡을 단지 따라 부른 것이 아니다. 새로운 해석을 담았다. 사내라는 곡이 가진 고독함, 외로움, 그리고 그 안에 고요한 결의를 여성의 시선으로 그러나 힘있게 표현했다. 고음은 명확했고 저음은 단단했다. 특히 인상 깊었던 부분은 후반부 클라이맥스에서 보여준 목소리의 떨림이었다. 그것은 테크닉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감정에서 나오는 떨림이었다. 관객들은 이 어린 소녀가 어떻게 이런 깊은 해석을 이라는 반응을 보였고 방송 직후부터 에스엔에스에는 사내를 가장 감동적으로 부른 여성 가수라는 글들이 올라왔다. 이 무대는 그녀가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허물고 새로운 문을 열 수 있는 가수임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사. 개여울 에이치엔엔과 듀엣 오십삼 회. 이 무대는 단순한 듀엣이 아니었다. 아즈마 아키와 에이치엔엔이라는 두 세대, 두 스타일의 보컬리스트가 만나 만들어낸 감성의 교차점이었다. 개여울이라는 곡은 원래 섬세한 감정선과 절제된 감정 처리가 중요한 곡이다. 두 사람은 이 곡을 마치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듯이 부른다. 아키가 한 음절을 부르면 에이치와이엔엔이 그 여운을 이어받고 다시 아키가 그 감정을 감싸 안는다. 특히 이 절에서 두 사람이 화음을 이루며 부르는 장면은 마치 클래식 듀엣을 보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자아냈다. 목소리의 질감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딪힘 없이 조화를 이룬다. 이 무대 이후 두 사람의 팬층 모두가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음악적 깊이뿐 아니라 무대 구성과 시선 처리, 감정선 연결까지 모두 완성도 높은 무대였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얼마나 유연하고 풍부한 감정을 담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증명한 사례이기도 하다. 오. 인생찬가 오십 회. 마지막으로 소개할 무대는 인생찬가다. 이 곡은 살아온 삶을 돌아보며 그 안에 담긴 슬픔, 기쁨, 후회와 희망을 담담히 풀어낸다. 그래서 더욱 진정성이 중요하다. 아즈마 아키는 이 곡을 부르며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마치 관객과 대화하듯 노래했다. 중간중간 눈을 마주치며 호흡을 맞추고 마치 각자의 삶을 위로하는 듯한 눈빛을 보냈다. 이 곡에서 그녀는 어떤 기교도 사용하지 않았다. 오히려 단순하고 투명한 창법으로 노래의 메시지를 있는 그대로 전달했다. 그러면서도 단 한 번도 흐트러지지 않은 감정의 밀도를 유지했다. 무대가 끝나고 객석에는 박수가 아닌 침묵이 먼저 흘렀다. 그리고 이내 커다란 박수가 터져나왔다. 그것은 감탄이 아닌 진심 어린 감사였다. 노래를 들은 것에 대한, 그리고 공감하게 해준 무대에 대한 감동의 표현이었다. 아즈마 아키는 트로트계에 불어온 새로운 바람이다. 어린 나이에 데뷔해 단순한 신동으로 주목받았지만 그녀는 그것을 뛰어넘어 진정한 실력과 감성을 갖춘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한일 톱텐쇼의 다섯 개의 무대는 단지 방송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다. 그것은 한 명의 가수가 성장하고 변화하며 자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해가는 과정의 기록이다. 그리고 그 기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아즈마 아키는 매 무대마다 관객에게 진심을 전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진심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나갈 무대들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그녀의 다섯 개의 전설적인 무대를 떠올려 본다. 이 소녀는 단지 무대를 잘 꾸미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를 노래하는 진짜 예술가이기 때문이다.